안녕하세요, 루오피스입니다. 배틀그라운드 시즌 나인이 시작되었습니다. 신규 맵 파라모와 솔로 경쟁전이 출시했고 새로운 서바이벌 패스 하이랜드도 함께 시작됐습니다. 다들 경쟁전 패치 보셨나요? 저는 실버 일 나왔습니다. 하하하하하. 구 점 일 업데이트는 신규 콘텐츠도 기대되지만 새로운 스킨 아이템도 기대되는데요. 시월 이십일일 라이브 서버 점검 후 새로운 스킨 아이템이 출시했습니다. 스트리머 스킨과 야구 테마 스킨이 출시했는데 신규 스킨 함께 보시죠. 스트리머 스킨 Thomas가 출시했습니다. 세트와 단품으로 구성되어 원하는 스킨을 선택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. Thomas 스킨 함께 보시죠. 야구 테마 스킨도 출시했습니다. 세트 구 종, 단품 열여섯 종으로 상품이 엄청나게 나열되어 있는데 중복 구매에 유의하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
선수 유니폼 세트보다 단품이 비싼 거 실화냐?
야구 테마 스킨 함께 보시죠.
아, 이게 아닌데?
판매 기간은 스킨 아이템 구매 정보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저는 언제나 다양한 꼭꼭꼭꼭꼭꼭꼭꼭
꼭꼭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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κ.